안녕하세요. 기린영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근과 어원을 통해 단어를 공부하는 법 두 번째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특별한 의미를 가지는 접두사. 뭐뭐의 뒤에 혹은 뭐뭐의 후에라는 의미를 가지는, 즉 after와 똑같은 의미를 갖는 post, post라는 어근입니다. 자, postscript, 즉 적다라는 의미를 가지는 script와 뭐뭐보다 뒤에라는 의미를 가지는 post가 결합이 되어서 추신 혹은 후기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죠. Pre라는 어근은 뭐뭐보다 전에라는 의미를 가져서 prescript는 뭐뭐보다 먼저 전에 적다라는 뜻, 즉 처방하다라는 의미를 가졌었죠. 그래서 postscript와 prescript는 반대의 의미를 갖게 되죠. 다음 단어 보실게요. Postpone, pon이라는 어근은 놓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postpone, 뒤에 놓다라는 의미에서 연기하다, 즉 delay와 똑같은 의미를 가지죠. 자, 다음 어근 보실게요. 자, 다시라는 의미를 가지는 접두사이고요. Re입니다. Renew, 다시, new, 새롭게 하다라는 의미에서 갱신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 단어 refill. 자, fill, 채우다라는 의미를 가지죠. 그래서 다시 채우다, 즉 어근 그대로 다시 무언가를 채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React, act라는 단어는 행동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react, 다시 행동한다, 즉 반응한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 remind, 마음에 새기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remind라는 말은 상기시킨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reproduce, produce, produce라는 단어는 생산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앞에 re, 다시라는 의미가 붙으면서 reproduce, 다시 생산한다, 즉 번식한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repay, 자, pay 지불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repay, 다시 지불한다, 즉 빚과 은혜를 갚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 어근 한번 보실게요. 자, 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접두사이고요. Re, re이죠. 자, re라는 단어는 다시라는 의미를 갖기도 하고요. 뒤라는 의미를 가지기도 해요. 그래서 두 가지 의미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Remove, 무언가를 뒤로 움직인다, 즉 옮겨서 보이지 않게 한다, 즉 제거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Recede, 자, ced라는 단어는 뭐뭐로 가다라는 의미를 가지죠. 그래서 recede라는 말은 뒤로 가다, 즉 물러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Retreat, 뒤로 당긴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retreat, 후퇴하다라는 의미이고요. 자, 여기서 reduce라는 단어는 뒤로 당기다라는 의미에서 줄다, 줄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예전에 배웠던 produce, 앞으로 당겨서 무언가가 늘어난다, 즉 생산하다라는 의미를 가지는 produce와 앞에 있는 reduce는 반의어 관계에 있죠. Restrict, 뒤로 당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요. 제한하다 혹은 한정시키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다음 어근 보실게요. 앞에 혹은 전의 의미를 가지는 접두사 ante, ante이고요. Antedate라는 말은 뭐뭐의 날짜보다 앞에 간다라는 의미에서 antedate, 선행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Anterior, 자, 신체 앞쪽에 위치한다라는 의미를 가지면서 앞쪽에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Antecessor, 선행자, 자, 먼저 오는 사람 의미이고요. 자, ces가 오다 혹은 가다라는 뜻을 가지게 돼요. 그래서 먼저 온 사람, 즉 선행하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게 되죠. 자, 다음 단어 ancestor, ces 가다란 뜻을 가지게 되고요. Ancestor는 먼저 간 사람, 즉 조상이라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근 및 어원을 통한 학습법 두 번째 수업을 진행해 봤고요. 제 수업에 대해서 만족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